옛날 옛적 지혜로운 거미 안안시는 하늘 신 니아메에게서 이야기를 얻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니아메는 세 가지 도전을 제시했죠. 첫 번째 도전은 비단뱀 오니니를 잡는 것이었어요. 안안시는 오니니에게 자신이 더 길다고 말하며 나무에 묶어보자고 제안했죠. 오니니는 속아 나무에 묶이고 안안시는 성공적으로 첫 번째 도전을 통과했습니다. 두 번째 도전은 표범 오세보를 잡는 것이었어요. 안안시는 구덩이를 파고 나뭇가지를 덮어놓았습니다. 오세보가 구덩이에 빠지고 안안시는 그를 쉽게 잡을 수 있었죠. 마지막 도전은 호박벌 모보로를 잡는 것이었어요. 안안시는 나무에 꿀을 발라서 모보로를 붙잡았습니다. 이렇게 안안시는 세 가지 도전을 모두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야기를 얻어 돌아왔습니다. 안안시는 지혜와 교활함의 상징이 되었답니다. 그의 모험은 항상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.